안녕하세요, 뜬뜬구름입니다. 오늘의 영상 주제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좋은 세팅법인데요. 이 짱구개미 신여왕을 세팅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좋은 사육장들 정말 많죠? 국내에서 개인이 제작해서 판매하는 사육장이나 해외에서 직구하는 사육장 등 사육장들이 요즘 정말 쏟아집니다. 그런데 이런 신여왕들은 넓은 공간을 필요로 하지 않아요. 오히려 넓은 공간에 있으면 더 스트레스를 받습니다. 그러니 처음부터 큰 사육장에 신여왕을 넣지 마시고 영상대로 키우신 다음에 군체가 되면 사육장에 투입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준비물부터 알아볼까요? 먼저 펜통, 다른 작은 통이 있으시면 그걸 쓰셔도 됩니다. 그리고 휴지, 휴지는 향 같은 첨가물이 없는 제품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 마지막으로 물, 이렇게 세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. 정말 간단하죠? 특히 이 펜통은 나중에 사육이나 채집 등 아주 다양한 곳에 사용되기 때문에 한 묶음 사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자, 먼저 휴지를 적당히 뜯어줍니다. 그 다음에 살짝 접어주세요. 그리고 그 위에 물을 부어줍니다. 물은 넉넉하게 부어서 휴지가 완전히 젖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. 그리고 휴지를 접어서 모든 휴지가 젖도록 만들어줍니다. 자, 그리고 휴지를 작게 접어서 물기를 짜주세요. 이때 물은 가능한 한 힘을 많이 줘서 나오지 않도록 해줍니다. 가능한 만큼 꼭꼭 짜줍니다. 이제 휴지를 다시 펴줍니다. 접혀진 휴지를 다시 편 다음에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. 이때 너무 잡아당기면 휴지가 이렇게 찢어집니다. 이제 편 휴지를 동그랗게 말아주세요. 이때 조심해야 될 게 휴지를 꼭 꼼꼼하게 말아주셔야 됩니다. 다 말았으면 이제 펜통을 준비합니다. 펜통은 쓰기 전에 한번 씻어주시고요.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이 휴지를 딱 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때 휴지가 너무 얇아서 헐렁헐렁하다 그러면 똑같이 해서 겉에 한 바퀴 더 감아주세요. 휴지가 헐렁헐렁하지 않아야 개미들이 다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뒤에 마개를 닫아주면 끝!
너무 간단하죠? 간단해도 이것만한 게 없습니다. 요즘은 물탱크식 펜통도 많이 나오는데요. 사실 그거는 사람이 편하지 개미한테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 그렇다고 이 방식이 물이 빨리 마르는 것도 아니고요. 충분합니다. 단점은 개미들이 가끔씩 휴지를 판다는 거 정도? 여기서 이제 좀 더 깔끔하게 쓰고 싶다 그러신 분은 이제 반대쪽 뚜껑을 열어서 이게 긴 막대기를 넣어서 한번 평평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훨씬 깔끔합니다. 자, 훨씬 깔끔해졌죠? 자, 이제 짱구개미 신여왕을 투입해 보겠습니다. 바쁘게 움직이지 않고 딱 자리 잡은 게 보기만 해도 편안해 보이죠? 투입한 지 하루가 지났는데 벌써 알까지 하나 낳아놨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여기까지 뜬뜬구름이었고요. 저는 다음에 더욱 알찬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